왜 갑자기 오바를 하고 그래? 응?
내가
아니, 오빠가 무슨 사람에 대한 원칙이 있어. 지금 왜 내 앞에서 폼 잡으려고 그래? 어? 아니, 우리 다 똑같아요. 똑같잖아. 지는 지독하게 챙기거든요.
언제 제일 막 슬퍼요?
아, 지금 아버지가 제일 싫은데 그게 진짜 좀 너무 미안한 거 있죠. 아버지가 저를 진짜 너무 많이 사랑해 주셨거든요. 뒤에서 막 이렇게 꽉 잡고 쥐어짜면서 그렇게 구니까 그게 꼭 약간 산낙지 같은 거예요. 뭔지 알아요?
네.
아, 네. 그래서 아, 진짜요?
저도. 네. 아, 만나서 진짜 좋아요.
어, 저도요.
아, 나도요.
<laughs> 아니, 결혼한 사람이 막 이렇게 대놓고 애인 소개하기 힘들잖아. 아니, 너 아니, 아니, 너.
아니, 그리고 저희는 아니에요.
네?
뭐야?
어? 외국인 만나봤어요? 남자?
남자들요? <laughs> 그게 진짜 궁금해요?
아니? 너 말하지 마.
아,
어? 이 애들이 이 동양 여자에 대한 어떤 환상 같은 게 있어요.
진짜. 여보세요.
왜요?
그리고 그런 게 아니라 사람끼리 만나는 거예요. 사람끼리.
아,
아,
야, 너 혹시 내가 한국 남자라서 서양 남자들의 어떤 그런
사이즈?
아우, 내가 그러니까 그게 열등감이 있어갖고 내가 이렇게 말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어?
아니,
보일 수 있는데?
오빠는 <laughs> 진짜 그냥 한국 남자야. 미안한데.
뭐가 미안한데?
그냥 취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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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취소. 그냥 한국 남자세요.
아, 그러니까 뭐가 한국 남자인데?
아니, 아니, 술 떨어졌어.
아, 한국, 야, 한국 남, 아니 한국 남자가 뭔데 그거 말하고 가.
야, 술 사올까?
어? 야, 너도 한국 여자야. 씨.